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거짓 복음으로 문제가 문제 상황을 겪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편지, 또 꾸짖는 편지를 보낸 서신입니다. 그래서 이전까지 살펴본 사 장에서 사 장까지의 내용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참된 복음을 전하고 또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여러 가지 내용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권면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 장, 육 장에서 그 참된 복음을 가지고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적용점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 그동안의 내용을 쭉 한번 정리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서 자유를 포기하고 다시 율법의 멍에를 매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합니다. 할례 자체가 뭐 믿음을 부정하는 그런 교리여서가 아니라 할례에 집중하고 율법에 집중하면 그보다 더 중요한 믿음, 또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유를 빼앗기기 때문에 바울이 그것을 경계해야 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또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진정한 자유를 누려야 한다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죄의 종으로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죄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그 참된 자유, 죄로부터의 해방, 이것을 우리가 풍성히 삶을 통해 살아내야 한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진정한 자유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가, 혹은 율법의 멍에를 나도 모르게 짊어지고 그 종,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해방 사건입니다. 자유를 주는 사건입니다. 죄와 또 사망의 매임에서 해방되는 것, 이것이 자유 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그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다시 뺏으려는 시도에 대해서 저항하라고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율법의 종이 되지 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죄의 멍에를 다 해결해 주셨는데 다시 그곳에 돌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해방시켜 주셨는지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생명을 얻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그 반대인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역설을 통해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죠. 예수님도 직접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반박합니다. 삼십삼 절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아니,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종에게 어울리는 단어지 않느냐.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종으로 살아가지 않고 있는데 어째서 우리에게 자유로, 자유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에게는 자유가 필요하지 않다. 유대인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해방, 구원이 무, 무엇인지 분명하게 나와 있죠. 사람은 죄를 지으면 그 죄의 종이 됩니다. 종이 되어서 그것에 묶이게 되고 그것에 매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해결하시고 그 죄로부터 자유, 해방을 주시겠다 이야기를 하십니다. 죄로부터의 해방은 또 무슨 뜻입니까? 죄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된다는 것이죠. 죄는 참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자기의 손아귀에 두고 지배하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 죄가 사탄이죠. 사탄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무엇을 사용하냐면 율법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모순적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사탄이 우리를 손아귀에 사로잡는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이 행해야 할 것, 또 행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칩니다. 그것을 구분하는데 사탄이 여기 이제 뒷말을 붙이는 거예요. 이거는 하면 안 돼. 그렇게 그 하지 말라는 것을 하게 되면 죄를 짓는 거야. 이것은 해야 돼. 근데 이 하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 죄를 짓는 거야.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사탄은 인간이 이 인간의 이 반동적인 심리를 이용하게 합니다. 우리는 꼭 하지 말라는 것은 하고 싶어지잖아요. 또 반대로 하라는 것은 하기 싫어져요. 그것을 이용해서 사탄은 죄를 짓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거기서 그런데 죄를 깨닫고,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내 힘으로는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지킬 수 없구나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데, 사탄은 그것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우리에게 죄책감과 또 불안함을 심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더 행위적인 부분에 갇히게 되고, 사탄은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도 참 교활합니다. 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아니까 하나님을 바꿀 수는 없으니 인간에게 공격을 합니다. 신앙의 여정을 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죄책감을 갖게 만들고 불안한 마음을 넣, 넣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범죄자로 정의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사람이 다 지킬 수 없는 율법에 율법에 여러 가지 율법의 조항을 만들어서 더더욱 죄인을, 죄를 짓게 하고 죄인으로서 자기를 자책하도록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의 지배 아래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잘 알고 있, 계시듯이 죽어야 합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죽는 것 외에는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셨고 죄와 율법의 그 굴레 아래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자유를 주신 것이죠. 자유. 그런데 예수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이 자유를 우리가 벗어버리고 던져버리고 다시금 율법의 굴레 아래로 들어간다고 하면 이것이 얼마나 참 허무하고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바울이 오늘 이렇게 간절하게 갈라디아서 전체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이 절부터 보시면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삼 절 보시면 할례를 받은 사람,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아, 어, 너희들이 율법을 전체를 다 빠짐없이 지킬 수 있어야 되는데 과연 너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너희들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사 절 보시면 그렇게 하려고 하는 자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이 된다.
오 절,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의롭게 하여 주심을 받을 그 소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육 절 보시면 주님 안에서는 할례를 받거나 안 받거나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칠 절, 너희가 지금까지 잘 달려왔는데 도대체 누가 너희를 가로막아서 진리를 따르지 못하게 하였느냐. 팔 절에 그런 꿰은 우리를 부르신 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다. 진리가 아니다. 가짜다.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십 절, 나는 여러분이 다른 생각을 조금도 품지 않으리라는 것을 주님 안에서 확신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너희들이 주님을 배반하고 거짓 복음을 따라가는 것에서 멈추고 다시 돌아올 것을 믿는다. 나는 여러분들을 믿지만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누구든 그 사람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십이 절에 할례를 가지고 너희를 선동하는 사람들은 차라리 스스로, 여기서는 그냥 베어버리기를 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해석으로는 거세하기를 원한다. 강력하게 비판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이 바울의 안타까운 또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조심스러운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지금 불신자들이 아닙니다. 애초에 성령을 의지하였고 바울이 전한 참된 복음을 받아들였고 성령님의 역사하심도 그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신앙의 모범적인 모습들을 보였고 참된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믿음의 공동체로서 그동안 잘 생활해왔다고, 생활해왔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 교사들이 그들의 달리기를 막아섰을 때 그들이 달리기를 멈춰버렸습니다. 할례나 절기준수나 또 어, 음식법, 이런 율법들은 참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이것을 지켜야만 어, 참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참되게 의롭게 되는 길이다 라고 하는 이 가르침은 참 매력적이에요. 이 행위적인 것은 내가 어, 내 욕망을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할 거 다 하고 딱 그 행위만 지키면 돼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어떤 인내의 과정도 필요가 없습니다. 비교적 간단하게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낼 수 있어요. 그런 율법들을 지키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또 성취감, 만족감도 쉽게 느낄 수 있어요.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고 아무리 기도하고 하지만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 행위적인 것만 지키면 되면 나 하루에 몇 번 기도하고 내가 예배에 빠지지 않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잘하고 있어. 성취감과 만족감도 쉽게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속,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내가 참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공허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 거짓 복음, 사탄의 속삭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때와 오늘날 꾸준하게 똑같이 속삭입니다. 우리 안에 의심이 들게 하고 거짓 복음을 통하여서 달콤한 유혹을 합니다. 죄책감이 들게 하고 불안함을 조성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무엇인가를 해야 할 것처럼, 내가 율법을 지켜야 할 것처럼 그런 마음이 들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염치가 있지 내가 무언가라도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마음, 내가 값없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뭐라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 하는 마음, 내가 내 죄를 그러한 행위를 통하여서 씻어내야 될 것 같은 마음, 여러 가지 강박관념과 죄책감과 불안함이 들도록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시 종의 멍에를 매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거에 빠지게 되면 결국에는 죄에 끌려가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특히나 믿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것이 나타나면 아주 큰 위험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 예배드리는 것, 봉사하는 것, 헌금하는 것, 선을 베푸는 것, 성경 읽는 것 왜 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잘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냥도 나를 사랑하시지만 어, 사랑하셔서 내가 잘 되게 해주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하지만 내가 그러한 것들을 안 했을 때 혹시나 하나님이 화내시진 않을까? 내가 이런 것들이 무산되지 않을까? 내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을 취소하시진 않을까? 그런 마음을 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조건들을 바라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 조건도 아무 어떤 행동을 보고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그 자체를, 여러분 자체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의 종노릇 하고 있고 죽음으로 걸어가고 있는 우리를 건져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실제로 자유한 상태에 있어야 합니다. 그냥 말만 성경 말씀 듣고 아 그래 우리가 자유해야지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유한 상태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율법의 굴레로부터 자유로운, 벗어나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떠한 강박관념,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부터 자유롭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자유롭고, 죄의 공격, 죄책감, 불안, 의심 이러한 마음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율법은 우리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를 통하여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가 내 힘으로 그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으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가, 나, 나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죄인으로 규정하시는구나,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지, 내가 무엇인가 좀 더 해서 하나님 앞에 잘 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지, 내가 그것에 율법에 의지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느냐, 그것에 갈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값없이 선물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의 근본적인 문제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고 선물로 주신 그 모든 은혜와 사랑이 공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사실 세상에서는 진짜 공짜가 없죠. 공짜라고 하지만 다 그 이면에 무엇인가 속셈이 있습니다. 진짜 뭐 기부하는 거 외에는 공짜로 주는 것들은 다 의도가 있어요. 심지어 기부하는 것도 기부하는 사람의 마음이 뭐 편하고 어 자랑거리가 되는 뭐 그런 의도로도 뭔가 의도가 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 단 한 가지 진짜 진짜 공짜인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율법에 얽매이는 사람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이 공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게 내려주시는 이 천상의 모든 축복들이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계시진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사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 절부터 같이 한번, 조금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clears throat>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아무 대가 없이 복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하는 사람은 그 보수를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렇죠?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비록 나의 공로가 없어도, 내가 일한 것이 하나도 없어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의로움으로 인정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값없는 사랑과 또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왕자와 거지 이야기를 비유로 많이 말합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어떤 한 왕이, 왕국을 다스리는 왕이 밖에 궁 바깥에를 이제 시찰을 나갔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다리 밑에 여러 거지들이 이렇게 살아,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 딱 한 소년이 자기의 눈에 딱 들어옵니다. 얼굴도 잘생기고 딱 너무 귀여워 보여가지고 신하를 시켜서 그 소년을 앞으로 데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기의 왕의 반지를 빼서 그 아이에게 씌워주고 아이를 데리고 궁으로 들어와서 자신의 양 아들로 삼습니다. 이 거지 소년은 하루아침에 거지에서 왕자로 신분이 완전 변하게 되었습니다. 궁에 온 소년은 처음에는 엄청 낯설었어요. 내가 어 전에는 깡통에 이제 구걸해가지고 겨우겨우 어 며칠에 한 번씩 밥을 먹고 잘 씻지도 않고 어 그랬는데 이제 궁에 왔더니 엄청나게 좋은 침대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신하들이 와가지고 밥도 차려주고 어 엄청 깨끗하고 따뜻한 물로 씻을 수 있고, 처음에는 믿기지가 않고 낯설어서 거지처럼 살았어요. 계속 자기의 깡통을 어 품에 품고 잘 씻지도 않고 음식도 막 손으로 먹고 옷도 제대로 입지 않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점차 자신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내가 지금 여기 왜 있게 되었는지를 깨달아서 이제는 아버지가 된 그 왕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달아서 점차 궁의 법도를 배우고 몸을 잘 씻고 이렇게 노력하면서 왕자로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왕자의 이야기의 뒤에 이제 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쓴 거예요. 이 왕자가 어느 날 이제 왕자로서의 삶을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깡통도 찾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 잘 이렇게 하고 어 잘 씻고 뭐 숟가락으로 해서 잘 먹고 왕자로서 수업을 들어야 되는 것도 잘 듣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너무 열심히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루에 막 샤워를 두세 번씩 살이 막 빨개지도록 막 이렇게 닦으면서 왜냐면 나한테서 냄새가 날까 봐. 네. 그리고 어, 음식 먹는 법, 또 왕자로서 그 궁의 법도, 또 이렇게 왕자로서 정치적인 일들 밤을 새가면서 막 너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아버지가 날 다시 다리 밑으로 보낼까 봐, 내가 이곳에서 쫓겨날까 싶어서 이 아들이, 이 거지 소년이 열심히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떤 마음일까요? 아버지는 실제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아들과 같이 공차고 같이 맛있는 밥 먹고 즐겁게 이야기하고 인격적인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맺기 원하는데, 아들은 아버지 앞에서 긴장하고 무서워하고 불안해하고 떨고 죄책감을 느끼고 어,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왕이 거지의 어떤 똑똑한 면, 뭐, 어, 깨끗한 모습이 있어서 아들로 삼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런 조건 보지 아니하고 그저 눈에 들어와서 그 소년을 데려다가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바라는 것은 일반적이고 인격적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왕은 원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이 아이는 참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범했지만 용서받고, 죄가 있지만 가리어짐을 받고, 죄가 있지만 주님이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는 그 우리에게 바로 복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유함입니다. 이 거지 소년이 다리 밑에서 물론 자유했을 수 있지만 하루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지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걱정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아무런 걱정거리가 없이 그저 아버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되는 이 자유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는 이미 궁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와 인격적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같이 공놀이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티비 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십니까? 믿음으로 자유하십니까? 아멘. 우리가 자유를 느끼고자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기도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거지 소년과 같은 삶을 살았어요. 저는 어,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어, 드라마틱하게 막 극적으로 어, 구원을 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를 느낀 어, 대부분의 이제 모태신앙들이 보통 그렇지만 그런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그런 사람들이 좀 부러웠어요. 나는 어, 뭐 정말 힘들게 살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서 뭐 이렇게 했다, 이런 것들 어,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이 거지 소년과 같았어요. 샤워를 하루에 여러 번 하고 막 살이 빨개지고 피가 나고 이렇게 하면 어 하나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실 것 같고 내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나를 탈락시키실 것 같고, 모태신앙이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뭐냐면 부모님의 신앙이 자녀의 신앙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망했다. 엄마 아빠는 구원받으실 텐데 나는 구원 못 받으면 어떡하지? 불안해하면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졌어요. 나는 그런 거 어, 바라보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아, 나는 사랑받고 있구나. 내가 은혜 받은 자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말씀을 읽고 하니까 말씀이 또 많이 다가오는 거예요. 아, 그냥 그전에는 그냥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인데, 아, 하나님이 이러이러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저러저러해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지, 내가 율법의 굴레 아래 다시 들어가려고 하고 있진 않은지, 심각하게 내가 이미 죄의 종으로 돌아가서 종노릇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처럼 거짓 교사들에게 흔들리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많은 부족하고 율법을 지켜야 진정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속삭이는 그 말도 안 되는 주장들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에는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할례가 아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참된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값없이 주신 자유함을 풍성히 누리시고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다시 죄의 멍에를 메고 있진 않은지 돌아봅니다. 주님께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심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 사실을 온전히 믿음으로 자유를 얻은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시라도 우리의 삶에 율법의 종노릇하고 죄의 얽매인 모습이 있다면 끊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